삼성물산 건설부문이 이달 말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 12블록의 공급에 나선다. 17일 삼성물산에 따르면 인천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사업 부지 인천 연수구 옥련동 일원에 들어서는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 12블록은 지난 10월 공급한 3블록의 후속 분양 물량이다. 3블록은 611가구 모집에 18,957명이 몰리며 계약 시작 9일 만에 100% 완판 완전 판매된 바 있다. 당시 18,346명이 낙점한 만큼 이번 12블록에 다시 도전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 단지는 지상 최고 40층, 19개 동 전용 59,101이 총 2,549가구 규모로 조성된다. 블록별 가구수는 1블록 706가구 전용 5,984이, 2블록 819가구 전용 5,995이, 3블록 1,024가구 전용 59,101이다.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은 송도역 인근 28만 9,976이 부지를 공동주택 5개 블록과 상업시설, 학교, 공원도로 등을 갖춘 정비된 구역으로 개발하는 사업이다. 사업 시행자는 삼성물산이다. 계획 인구는 3,539가구 8,921명로 향후 미니 신도시급 신흥주거지로 탈바꿈할 전망이다. 인천 뮤지엄파크와 그랜드파크, 쇼핑시설, 업무복합시설 등 조성이 계획된 용연하게 1블록 도시개발 사업과도 인접해 있다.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부지에는 KTX 역사가 들어설 예정이다. 인천발 KTX는 인천 송도역 부산에 있는 고속철도가 개통 예정이다. 송도역 강릉 경강선 KTX 이용과 일반 열차 개통도 예정돼 있다. 판교까지 환승 없이 한 번에 이동 가능한 월곶 판교선까지 개통되면 교통 여건은 더욱 개선될 것으로 보인다. 1블록은 노적산 둘레길 이용이 쉽고 희소성 높은 숲세권 단지로 건립된다. 단지 내 상업시설에는 라이프 콘셉트의 생활 편의시설이 입점할 예정이다. 전용 84이의 경우 2개의 알파룸 상품 특화가 적용된다. 2블록은 초등학교가 연접한 입지 여건을 갖췄다. 전용 95이어는 1층 특화 타입이다. 비자단지 배치해 최고 40층 높이로 건립돼 고층 거주 입주민은 탁 트인 조망권을 누릴 수 있다. 이번 12블록에는 3면 발코니 확장이 가능한 전용 84위도 포함됐다. 통상 발코니는 전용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다. 따라서 중대형급의 넓은 실사용 공간을 누릴 수 있다. 또 3개 블록 모두 초등학교 예정화 옥련여고를 걸어서 통학할 수 있고 3블록 단지 내 상업시설에 들어설 째깍섬 CREVERSE 등 고교육시설과도 협약을 체결한 상태다. 째깍섬은 아이들에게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업체다. CREVERSE는 청담 어학원과 CMS 영재교육센터를 보유하고 있다. 삼성물산 분양 관계자는 당사가 시행부터 시공까지 도맡아 진행하는 자체 사업으로 상품의 설계, 시스템 등에도 심혈을 기울였다면서 이미 3블록 분양에서 가치를 입증한 단지이기 때문에 이번 분양에 대한 수요자들의 관심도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할게요.